자, 이제 핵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 핵산은 두 가지라고 했지, 선생님이. 뭐하고 뭐를? 디엔에이라고 하는 것과 알엔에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디엔에이도 핵산에 속하는 거고 알엔에이도 핵산에 속하는 거야. 야, 우리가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통틀어서 핵산이라고 한다는 건 공통점도 있을 거고 뭐야? 차이점도 있다는 얘기잖아. 맞지? 그래서 이제 먼저 우리 어떤 게 공통이고 어떤 게 차이인지를 먼저 좀 봅시다. 자, 일단 공통적으로 아까 잠깐 얘기했었는데 줄 꺼볼래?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게 있지? 요게 바로 뭐에 해당하냐면 마치 단백질의 단위체는 뭐였어? 아미노산이었지. 바로 이 핵산을 구성하는 단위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뉴클레오타이드가 되는 거야. 그리고 그 뉴클레오타이드는 그 뉴클레오타이드는 뭐뭐뭐? 인산과 당과 염기가 몇 대 몇의 결합으로 일 대 일 대 일, 한 개, 한 개, 한 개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걸 뭐라고 하는 거야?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그림 봐봐. 여기 인산 보이지? 당 보이지? 염기 보이지? 요 하나를 뭐라고 불러주는 거야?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럼 요 짝대기는 무슨 결합을 의미할까? 적어줄래? 요 짝대기 하나는 당연히 공유 결합을 의미하겠지. 다 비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인산이든 당이든. 자, 이제 차이점하고 공통점을 좀 볼 텐데 쉬운 것부터 가자. 여기 인산 보이나 얘들아? 알엔에이도 당연히 인산이 있고 디엔에이도 당연히 인산이 있는데 요 인산은 공통입니다. 똑같습니다. 디엔에이 인산이나 알엔에이 인산이나 똑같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바로 요 당에 있습니다. 당. 요 당이 바로 너희 포도당 할 때 그 당이야. 들어봤지? 그지? 젖당 뭐 이런 거 들어봤지? 그 당인데 요, 요 디엔에이가 가지는 당하고 알엔에이가 가지는 당은 뭐가 하나 있고 없고, 하이드록식이라고 하는데 뭐 산소라고 하자, 편하게. 산소가 하나 있고 없고의 차이야. 그래서 봐, 우리 영어 할 때 앞에 D가 붙으면 뭔가 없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 그지? Deoxyribose 그러면은 옥시가 하나 없는 ribose란 뜻인 거고. 오케이? 그렇지 않은 건 그냥 뭐라고 불러주면 돼? ribose라고 불러주면 되는 거야. 바로 디엔에이라는 이름이 요 deoxy의 D를 딴 거야. 알엔에이라고 하는 이름은 ribose의 R을 가져온 거야. 아마 선행을 좀 했거나 미리 배운 학생들은 ribose라는 말 들어봤을 거고 deoxyribose 들어봤을 텐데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어차피 영어를 번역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정답은 없는 거거든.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합시다. Deoxyribose 아니다. Deoxyribose, 그 다음에 ribose로 가시면 됩니다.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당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차이. 자, 디엔에이건 알엔에이건 염기를 총 네 가지 가지거든. 근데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까지는 똑같습니다. 근데 디엔에이는 마지막 네 번째 염기가 타이민인데 반해서 알엔에이는 뭐가 된다? 유라실이 있다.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차이 있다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아데닌, 아, 그 디엔에이의 타이민 대신해서 알엔에이의 유라실이 그 역할을 한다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염기 하나가 틀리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인산은 공통이고 뭐가 틀리다? 당과 염기가 조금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제 그 도대체 그러면 뭐 이런 뉴클레오타이드가 어떻게 결합을 해서 어떻게 핵산을 만들지 좀 볼 텐데 칠판 한번 봐볼래 얘들아? 어, 제일 중요한 메인은 당이거든. 뭐 메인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중요하죠. 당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당에 뭐가 붙어있니? 이렇게 인산이 이렇게 붙어있지. 여기 뭐가 붙어있고 당연히 염기가 붙어있고 여기도 염기, 여기도 이런 게 이제 수억 개, 수십만 개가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는 거야. 아까도 똑같지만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쭉 나열된 다음에 뭐 해야 돼? 아미노산들끼리 펩타이드로 결합이 돼야 되지. 뉴클레오타이드끼리도 뭐 해야 돼? 결합을 형성해야 되는 거 맞지? 그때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게 누구야? 바로 요 인산입니다. 그러니까 당과 당 사이에 누가 들어가가지고 인산이 딱 들어가서 마치 규소와 규소가 산소를 공유하듯이 당과 당 사이에 인산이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해서 뉴클레오타이드들끼리 결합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 인산, 당, 인산, 당, 인산, 당이 뭐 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반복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형상화 해봐. 칠판 봐봐. 얘들이 이렇게 뭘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겠어? 뼈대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렇지 않겠어? 근데 너희 왜 그래도 디엔에이가 이중나선이다 이건 들어봤지, 그지? 그러면 또 다른 인산과 당이 뭐 하겠어? 이렇게 뼈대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나중에 할 텐데 요 염기들의 배열 순서에 사실은 유전 정보가 들어있거든. 그러니까 누굴 지켜야 돼? 염기를 지켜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인산과 당의 뼈대들은 외부로 딱 자리하고 내부에다가 뭘 딱 숨겨놓는 거야? 이런 염기들을 숨겨놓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하나만 더. 자, 여기 뼈대 하나 있지, 얘들아? 여기도 뼈대 하나 있지? 얘들 둘이 결합을 시켜줘야 이중나선 구조, 즉 두 가닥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걸 누가 해주냐면 염기하고 또 다른 염기가 있겠지, 여기에. 바로 얘들 둘이 뭘 하는 거야? 수소 결합이라고 하는 걸 해. 중요한 건 아니야, 수소라는 표현이. 어쨌건 염기와 염기가 뭘 함으로써? 결합을 함으로써 요 뼈대와 요 뼈대를 딱 결합시켜주면 무슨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중 나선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 디엔에이 같은 거 표현할 때 이런 그림 많이 본 적 있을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그림 많이 본 적 있을 거야, 아마. 그지? 티비 같은 데 보면은 요 뼈대가 바로 뭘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 돼? 인산과 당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요 점선 표시했지? 요게 바로 요 뼈대와 뼈대를 연결시켜주는 누구하고 누구의 결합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염기하고 염기의 결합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여기 있네. 어, 디엔에이를 형성하는 어, 방법이 되는 거야. 이거 되겠냐? 근데 하나만 더. 쌤이 염기하고 염기가 결합한다고 했잖아. 근데 이 염기하고 염기가 그냥 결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결합을 하냐면 이 염기하고 염기가 들어봤을 텐데 상보적 결합을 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상보적. 이게 어떤 뜻이냐? 상보적 결합을 한다는 건 염기가 아무 염기하고나 결합하는 것이 아니라 염기와 염기가 결합할 때 A하고는 무조건 T하고만 결합을 할 수 있어. 이걸 상보적 결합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그리고 구아닌이라고 하는 염기는 오로지 사이토신하고만 결합을 할 수 있어. 오케이? 이렇게 정해진 패턴대로 A는 T하고만, G는 C하고만 결합하는 걸 무슨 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상보적 결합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됐어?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인산과 당에 의해서 뼈대를 만들고, 맞나? 염기와 염기 사이에 무슨 결합에 의해서? 상보적 결합에 의해서 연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되겠지, 그지? 딱 흐름이 잡히죠, 그죠? 그래서 쌤이 설명 다 했는데 그림 봐봐. 디엔에이는 어때? 뼈대 보이나 얘들아? 뼈대 보이나? 이게 뭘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게 바로 인산과 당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그래서 아, 요 뼈대가 바로 인산과 당으로 결합된 거구나. 그리고 마찬가지 다른 뼈대도 인산과 당으로 결합되어 있구나. 그리고 요게 바로 뭐야? 염기와 염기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지. 봐봐라 얘들아. 쌤이 만약 여기다가 A를 딱 적었어. 그럼 아데닌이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무슨 염기가 돼야 되겠어? 지씨는 안 된다고 했잖아. 무조건 A는 T하고만 결합한다고 했으니까 무조건 T가 와줘, 와줘, 와줘야 되는 거지. 만약 여기가 C야.
그럼 무조건 여기 뭐가 와줘야 되는 거야? G가 와줘야 상보적 결합이 되니까 무조건 마주보는 결합은 에이티의 세트 아니면 지씨의 세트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디엔에이 말고 알엔에이는 줄 거라. 무슨 구조다? 어, 단일 가닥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한번 봐봐. 이중하고 단일 중에 누가 더 안정적이야? 정보를 숨기고 지키기에는 이중이 좋지. 그래서 디엔에이를 저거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적어놔. 정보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런데 야, 단일 가닥이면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이기 좋지 않니? 그래서 행동대장 역할을 하는 거야. 적어. 얘는 정보를 뭐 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뭐야? 디엔에이가 알엔에이 불러. 야, 일로 와. 내 이거 줄 테니까 이거 가지고 단백질 합성하러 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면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나머지 다 얘기했죠? 당은 디옥시라이보스, 라이보스. 염기는 뭐만 차이 나는 거야? 타이민이 없는 대신에 유라실이 있다는 차이가 있는 거고, 아까 얘기했지? 저장은 누가? 디엔에이가. 전달은 누가? 알엔에이가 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항상 뭐하고 뭐가 A하고 T가, 그 다음에 항상 뭐하고 뭐가 G하고 C가 줄 꺼줘라. 무슨 결합한다? 어, 상보 결합을 한다는 것까지 정리가 되면 됩니다. 자, 하나만 더 얘기하자. 우리가 계속 핵산, 디엔에이, 알엔에이가 어? 유전 정보를 저장하니 전달하니 이런 말을 하잖아. 그러면 야, 우리가 수업 들으면 노트 필기를 하지. 그러면 글자와 숫자와 이런 걸로 정보를 저장하는 거잖아. 그럼 도대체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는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유전 정보를 저장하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줄 거 볼래? 이게 중요해. 염기들의 배열 순서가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아미노산도 배열 순서, 염기도 배열 순서인 거야. 야, 우리 염기의 종류가 디엔에이 기준으로든 알엔에이 기준으로든 몇 가지밖에 없어? 네 가지밖에 없지. 그럼 이 네 가지 가지고 수없이 많은 정보를 저장해야 되잖아. 어떻게 한다? 나중에 자세히 하겠지만 A 똑같이 G, C라도 A, G, C 순서냐, G, A, C 순서냐, 또는 에이에이에이냐, 뭐 씨씨씨냐 등등 뭐에 따라서 염기들이 어떤 배열 순서냐에 따라서 뭐 할 수 있다? 서로 다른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그래서 나중에 자세히 할 거니까 지금은 디엔에이든 알엔에이든 뭐가 중요하다? 염기들의 배열 순서 속에 정보가 들어있다 정도까지만 정리가 되어 있으면 됩니다.
자, 기본 문제 바로 보자. 일 번. 야, 적어라. 요거 기역은 뭐야? 당을 이야기하는 거 맞지? 근데 문제 줄 거 봐. 알엔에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뭐라고 적으면 돼? deoxy를 빼고 그냥 ribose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알엔에이니까. 그리고 니은은 뭐겠어? 그러면 저 인산 보이니까 니은은 당연히 염기에 되겠지? 근데 염기의 종류는 에이지씨의 알엔에이니까 누가 오면 되는 거야? 유라실이 오면 되는 거지. 됩니까? 어쨌건 인산과 당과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했으니까 뉴클레오타이드인 건 확실히 맞지. 기역은 뭡니까? deoxyribose 아니죠? 고치세요. 그냥 ribose지. 왜? 알엔에이라 했잖아. 디귿, 유라실은 그렇지. 니은에 해당한다. 요건 맞는 말이네. 답 기역 디귿. 이 번. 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비교했대. 옳은 걸 고르래. 기역에. 알엔에이를 구성하는 단위체는 네 가지다. 일단 맞는 말이야. 왜 그런 줄 알아? 자, 봐봐라. 인산이 있고, 그 다음에 당이 있고, 염기가 있잖아. 지만 봐봐. 인산, 당까지는 똑같아. 같은 알엔에이니까. 근데 염기의 종류가 몇 가지야? 네 가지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인산당 아데닌 붙었는 거 한 가지. 인산당 G 붙었는 거 한 가지. 인산당 C 붙었는 거 한 가지. 인산당 U 붙은 거 한 가지. 몇 가지가 되는 거야? 네 가지가 되니까 요거 맞는 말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들아, 디엔에이 구성하는 건 몇 가지겠어? 또 네 가지지. 인산당 A, 인산당 T, 인산당 C, 인산당 G. 네 가지. 그러면 정리해야지. 알엔에이 구성하는 거 몇 가지? 네 가지. 디엔에이 몇 가지? 네 가지. 전체는 여덟 가지. 그럼 뭘 묻냐? 잘 보고 답을 해야지. 디엔에이 이중나선, 알엔에이 단일가닥, 오케이. 디엔에이 단위체를 이루는 당은 deoxy, 고쳐래. 이거 ribose라 하면 안 되고 ribose, 어, ribose. 탄소가 다섯 개인 오탄당. 요거 맞는 말입니다. 알고 있으면 됩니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그래서 이게 사실 오각형 그려가지고 하는 건데 뭐 이거는 몰라도 되고 어쨌든 오탄당인 건 맞습니다. 탄소가 다섯 개 있거든요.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삼 번. 자, 핵산의 구조를 모형이라고 했는데 너희 그림 봐봐. 몇 개의 가닥이 보여? 두 개의 가닥이 마주보고 있지. 이런 걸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이중나선 구조라고 하지. 그럼 얘는 뭘 표현한 거야? 바로 디엔에이를 표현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우리 상보적 염기서열 그랬으니까 C가 오면 G가 와줘야 되고 T가 오면 A가 와줘야 하고 C가 왔으니까 G가 와줘야 하고 T가 왔으니까 A가 와줘야지.
염기는 어디에 붙어 있어? 당에 붙어 있으니까 요게 당이지, 오각형이. 당과 당은 누가 연결해 주는데? 인산이 연결해 주니까 중간에 있는 동그라미가 인산이 되는 거지. 그러면 굳이 따지면 가는 어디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어? 내부에 속한다고 봐야 되겠지. 바깥에 뼈대가 존재하니까. 그러면 기역, 이 핵산의 당은 고치세요. 디엔에이이기 때문에 고칩시다. 디옥시 뭐가 돼야 됩니까? 라이보스가 돼야 된다. 기역은 틀렸습니다. 기역은 뭐예요? 아데닌이고요. 니은은 구아닌이죠. 그러면 기역은 구아닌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어, 틀렸습니다. 기역이 아데닌이잖아요. 그죠? 틀렸고요. 가의 배열 순서, 그러니까 염기의 배열 순서의 조합에 따라서 그렇지 어떤 정보냐가 결정되니까 디귿은 정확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답은 어, 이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